경기 준비됐습니다. 가입사 경기 함께 보시죠. 그 역할은 아직까지는 안 됩니다. 한 열 개 차.
그러니까 top 하시는 분들은 많이 공감하시겠지만 저 타이밍에 우르곳이 저만 어 블루가
음. 음. 음, 네. <laughs>
쌍buff.
네.
네, 쌍buff.
리산드라에게 예, 주려다가 약간 미스가 있었던 게 아닌가.
혼자 먹은 것도 아니고 같이 왔다가.
네. 그렇죠.
자, 리...
mana를 이미 많이 썼죠? 리산드라가
네.
저게 예, 저게 어떤 영향이 될지.
양피지도 없어요. 네, 이러면 풀어줘야 <laughs> 되거든요.
네.
예. 그럼 타잔이 몸으로라도 샌드위치.
그렇죠. 어? 왔어요? 어, 다 정화 있는데 하나로 될까요?
예.
정화 하나로?
자, 올라프 help 왔고요. 네, 페이커 반피.
아.
자, 궁극기. 어, 아 이게 mana 때문에
도끼. 아,
쵸비가 mana 상태가 안 좋아서
mana가 사실 총알이거든요. 비용은 지불했어요, 에스케이텔레콤도요.
네.
저 타는 사람이 빠져나갈 수 있는 점멸인데 탐켄치를
어?
예, 정면으로 그냥 봐서 테디 쪽으로 몇 명이야?
어, 와, 엄청
오!
와,
날카로웠죠?
와, 지금
전멸스터!
그래서
아니
두 명 다
이 차를
이거를!
밀어버렸어요.
와,
어?
top은 나중에 먹는다.
어, 예.
와, 소드!
그리고 지금 미니언 하나 살아있었거든요.
뭐?
그래서 포탑도 생각보다 빨리 깨졌어요.
아, 그것도 하나 영향을 미쳤나요?
예.
와, 정면에도 그냥, 예, 수성대장 빅토르 쪽으로 들어가서 겁먹어 전멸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야, 이걸
와, 이거 진짜 빠르네요. 이게 그 직전 상황이 어땠냐면은 top, top과 bottom이 웨이브가 몰려온 상황에 SKT가 먹을 타이밍이었어요.
네.
그, 네, 근데 그것도 그것도 오래 먹는 시간도 아니었거든요.
라이즈가 이쪽 포지션이었어요. 그래서 밀, 밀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대로. 네. 그렇죠.
빼고, 빼고 먹을까?
네.
이게 그나마 뭔가 내세울 수 있는
근데 이게 지금 빅토르
예.
수단이죠, 드래곤.
탐켄치 점멸이 없는데 이거 그리핀이
들어갔습니다. 다 넘어갔어요.
이거 스틸만 하고 빠질 생각인 것 같죠?
네. 테나!
와!
아!
그리고 그리고
일, 타잔!
그 싸워요?
딜했고요.
자,
자, 리산드라
싸움을.
자, 클리드!
언제 넘어오나요?
네.
자, 구원 이후에 소드, 소드!
어, 리산드라 언제 넘어오죠? 정면 리산드라.
리산드라. 어, 예.
자, 클리드 위험!
그리고 카이사 카이사 들어갔어요.
그리고 탐켄치가 점멸 없어요. 탐켄치, 탐켄치. 마타,
쫓아가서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들어갔어요.
마타,
카이사
두두두두두두
마타 죽었어요.
들어갔어요. 카이사 들어갔어요.
맡아줬어요!
카이사 들어갔어요.
킬 나왔습니다.
그리고 타잔 밀고 들어갑니다.
뒤로 당겨서 테디를 죽여 더블 킬!
이거는요.
용을 먹어?
애초에 SKT가 사실 bottom 듀오의 소환사 주문이 없다고, 점멸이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불리할 수밖에 없는 전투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포탑 관리 상황이 너무 안 좋고 상대가 이대로 뭔가 원안에서 계속 플레이하면 답이 없을 것 같아서 전투를 좀 불사한 느낌인데요.
용을 어떻게든 먹어야 된다.
예. 자,
죽여도 다시 살아납니다.
근데 이거 SKT가 정면으로 드래곤 가져오기엔 분명히 무리가 있거든요.
칠. 그렇죠. 사이온이 지금 저 포지션 잡고 있고 이쪽 지역 시야장을 잘 해놨거든요.
네, 용이 딱이죠, 딱이죠, 딱이죠.
어, 물리나요?
저지불가
물리나요?
어?
우르곳, 우르곳.
들어갑니다.
어, 우르곳 이
와, 사이온
들어간다.
다음 턴에 이 다음
위치 대박!
네,
턴에 우르곳 살 수 있나요?
소드 대박!
그리고 소드가 옆구리 제대로 쳤는데요?
간 죽고 마타 죽고
이거는요.
와, 소드
더블 킬!
더블 킬.
플레이가 너무 빛이 나요.
예, 킬 가질 백 퍼센트, 킬 백 퍼센트.
눈부십니다, 소드!
이거는 소드 사이온이 환상적인 플레이를 보여준 것도 맞고 SKT 특히 이제 칸이 좀 급한 마음에 앞 포지션을 좀 잡으면서 물린 것도 맞습니다.
네,
뇌진탕 같은 것도.
방패보다 더 두꺼운 소드 사이온도 있어요.
네.
저거도 뚫어야 돼요.
몸, 몸, 예, 몸이 몸이 제일 무섭죠.
몸으로 막아요, 몸으로.
메카닉.
그리고 이제 어?
그나마 뚫을 만한 게 뭐 레이저 이런 건데.
네, 그 누구 친구죠?
이거 한번 해보자입니다.
불러와야죠.
역으로, 역으로,
이거 미끼예요, 미끼예요.
이거 딴 거 없다. 이거
간 미끼야.
역으로!
이거
간 이거 그냥 아, 간이
바이퍼 등장! 녹았어요.
공간의 공으로 바로 버스트!
간이 낚였어요.
그렇죠, 그건데 공간 근데 딱 다 보고 있어요.
자, 그럼 어쩔 수 없다. 스타일리시하게 이거밖에 없다. 이거밖에 없어요.
보고 있는데 이게 아 이거
보고 있어도 어쩔 수 없습니다.
소드 오죠. 소드
한 명이
네.
오죠.
없어도 어쩔 수 없어요.
자 이거 타자 아
넘어올 수 있어요. 소드.
없어도 어쩔 수 없어요. 보고
소드
소도가
있어도 어쩔 수 없고요.
등장.
네
체력 사천
사천,
근데
애매해요. 체력
사천,
이게
애매해요.
이천, 천,
아 먹긴
먹긴
말같이 먹고
먹었어요.
먹었습니다.
먹었어요.
먹고 그 나와야죠.
먹었어요. 몇 명 사나요?
먹고
나와야죠.
몇 명 사나요?
먹고
몇
와,
걸렸어, 걸렸어.
명 사나요?
걸렸어요. 못.
몇 명 사나요?
대박.
자, 몇 명 살아요?
카이사 언제쯤 오나요?
몇 명 살아요?
타잔 부활 한번 더해요.
그러니까 무조건 못 이겨요.
네.
전투는 몇 명 살아요?
아, 그리핀.
자, 페이커까지. 페이커 걸렸다. 누가 먹을래? 바이퍼가 먹네요.
결국 탐켄치만 살아가는 엔딩인 것 같죠?
아하. 팔 대 영까지 터졌습니다. 바로, 네, 바람 먹고 마이너스 이백이십오.
대단합니다, 그리핀. 예.
무슨 아소사 귀신이에요. 저게 부활 한번 더 하는 거거든요, 지금.
그렇죠.
아까 귀신 맞춰도 할 컨셉상.
네. 근데 데미지도 방금 엄청나게 집어넣었어요.
지금 오브젝트, 그러니까 화염용 두 개 허용한 거 외에는 전혀 지금 상대에게 허용한 포인트가 없습니다.
어? 그러네요. 오, 오브젝트 그러네. 타워 없고요.
없어요.
없어요.
어디까지가 이십 초 세 명 아웃.
어?
어, 설마!
야,
이거
설마!
이거 진짜.
핑퐁 좋은 조합이니까
네네, 그냥
네, 이러 죽여버리고.
가능해요, 가능해요.
이거 카이사가 딜하면은 이거 견딜 수가
네, 같이 죽어라,
아,
없죠.
같이 죽어.
참지만 데미지 없죠?
못 견뎌요. 그냥 안 돼요.
부활해라, 부활해. 또 죽여줄게.
바이퍼!
예, 부활 무시,
그리핀
그리핀!
부활 무시 넥서스.
완벽한 경기력!
네, 리엔즈 죽으러 들어가고요.
완벽합니다.
넥서스 깨면서 제제.
제제!
제제.
말씀하신 오브젝트 거의 퍼펙트, 완벽한 경기력.
와, 이 와중에 그 세레모니하러 들어간 브라운과 사이온 죽지도 않았어요.
아, 안 죽었어요?
레이저 레이저 안에서 죽지도 않았습니다. <laughs> 넥서스
죽을 자신이 없죠.
네.
넥서스 깨지는 타이밍하고 겹쳐서.
아, 그런 거예요?
너무 단단해요.
네.
와.
얼마나 단단히 시험해봤는데 그조차도.